오늘은 내시경 이틀 전입니다. 제가 오늘부터 먹을 수 있는 건 흰 밥, 죽, 계란, 두부 등등등 이런 거밖에 못 먹는데요. 저녁은 계란 후라이에 밥이랑 먹었어요. 벌써 배고파. 적게 먹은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배고픈 거야? 아무튼 오늘 아침, 점심, 저녁을 그냥 똑같은 밥으로 먹으려고 요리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요리도 아니야. 그냥 밥에다 물 넣고 끓여서 계란풀, 계란죽 두 끼 만에 끝났는데? <laughs> 아침에 죽 먹었는데 지금 1시간밖에 안 지났는데 벌써 배고파요. 오늘 아침, 점심으로 달걀죽 먹고 식빵 3조각 <laughs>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. 아, 바나나도 하나 먹었다. 근데 배고파서 닭가슴살 사 먹었어요. 근데 왜 이렇게 배고픈 거야? 배고파서 빨리 자려고 운동도 휴회했습니다. 내일 오후 4시까지 죽 먹고 끝내야 돼서 죽 5그릇 챙겨갈 거예요. 이제 내시경 마이너스 1일차. 근데 확실히 내시경 하면서 좀 덜 먹었더니 살이 좀 빠졌어요. 그래서 안 되던 머슬업도 되고. 안 맞던 이 청바지도 이게 바로 대장내시경의 장점? 근데 확실히 사람이 예민해졌어. 오늘의 일단은 이제 약을 먹어야 되고요. 저녁에 4시까지 금식입니다. 아니, 4시부터 금식입니다. 오늘 먹을 수 있는 거는 흰 죽밖에 없어. 흰 죽. 그래서 제가 예민해졌어. 끓인 죽을 그릇으로 소분해가지고 4시까지 먹을 예정이에요. 회사에서 일 어떻게 하지? 그리고 이 맛없게 생긴 약을 먹어야 된대요. 6시에 먹으라 해서 챙겨가려고요. 이거는 직전에 먹는 약. 얘는 내일 새벽에 먹는 약. 이게 정녕 출근하는 직장인의 가방이란 말이냐. 첫 끼 시작합니다.
졸리고 배고프고 피곤해. 이제 퇴근합니다. 6시부터 약 먹으라 해가지고 퇴근길에 약 먹으면서 가는 중. 여러분들은 <laughs> 밖에서 약 먹지 마세요. <laughs> 지금은 새벽 4시고요. 약 먹으라 해서 약 먹으려고. 그거 먹고 약을, 아니 물을 1리터를 6시까지 먹으라는데 잠을 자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. <laughs> 이제 받으러 가기 직전인데 아니 여기 진짜 갈비뼈가 보여. <laughs> 그리고 아니 바프를 예약할 걸 그랬나? 갔다 오자마자 먹으려고 스콘도 사놨어요. 잠깐 눈 감았는데 벌써 끝났다. 몽롱하네요. 원래 미음 먹으라 했는데
통행요금은
스콘 먹어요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2주 만에 먹는 첫
짜잔.
오늘 거의 트레킹이었어. 강화도에 이런 카페가 있는 걸 아셨나요? 카페가 밖에 돼 있고 갑자기 닭꼬치. <laughs> 맥주도 팔아요. 오늘은 제로. 그리고 갑자기 분위기 서산. 진짜 커. 맛있겠다.
첫 번째 거랑 두 번째 거 배가 살짝 빠졌으니까 상체 이렇게 숙이고 있잖아. 배를 좀 더 내밀어.
예.
어깨 먼저 쓰면 안 돼요. 다리랑 어깨랑 같이 써야죠. 같이.
하나.
풀 더 강하게. 다리 썼으면 상체가 들쓱.
둘.
벌려.
오이. 어이. 허이.
내가 문제네.
대.
파이팅!
예. 하나. 예. 버텨. 가슴 들고. 나이스. 아이. 아니, 할 수 있어. 일단 해. 일단 해봐. 해봐. 내려놔. 수고하셨습니다. 아이.
에이, 던지는 게 약하다.
아이. 부럽다. 하나 더.
다리를 강하게 차야 돼요. 풀.
아.
그리고 중심 뒤로 뒤로. 틈이 생기면서 내가 내려가서 못 던지잖아요.
아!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아이.
강하게 던져야 돼요.
아이.
여기가 좀 낮은 높이라고 치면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
내려가고.
아, 완전 가벼워 보였는데? 다들 엄살이야. 내가 제일 무거워.
이 상태에서
나이스!
아니요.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
네.
됐다. 집중. 아이. 잘하는 거, 잘하는 거.
버텨. 오케이, 뛰디, 뛰디. 잠깐 엉덩이 밀린다.
와.
그렇죠. 다섯 개 하나만 더.
뭐야?
근데 그거를 풀 스쿼트. 네, 이걸 한 번에 계속 뻗어줘야 되는데 조금 무겁긴 해요.
할 수 있잖아. 할 수 있잖아. 그렇지.
그렇죠.
아이, 아까보다 좋다. 의지, 의지. 의지가 부족했어.
될까?
돼요. 아이, 아니 할 수 있어. 일단 해. 일단 해봐. 해봐. 내려놔. 수고하셨습니다.